롤러커터 제품을 사용하기 전 꼭 장갑을 착용 후 사용하세요. 어린이나 유아가 있는 곳에 손이 닿지 않도록 주의 부탁드립니다. 누구나 쉽고 빠른 재단이 가능한 롤러커터 ProCut RCA 345를 구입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롤러커터를 사용하기 전 테이블의 손상을 막기 위해 재단 매트를 바닥에 배치하고 작업해 주세요. RCA 345 롤러커터를 사용하실 때 안전장치를 밑으로 내리면 칼날이 노출되어 바로 사용이 가능합니다. 위의 화면과 같이 재단을 하실 때 약간의 힘을 주어 칼날을 굴리듯이 밀거나 당겨주시면 재단이 됩니다. 특히 왼손으로 사용하는 작업자도 쉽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기존 재단칼에서 할 수 없었던 곡선 재단이 가능하며 원형틀이나 곡선자를 이용하시면 편하게 재단하실 수 있습니다. 직물과 가죽 재단도 가능합니다. 이 경우 강도를 조절해서 재단해 주세요. 칼날 교체 방법도 간단합니다. 볼트로 조여진 부분을 풀어서 칼날을 빼낸 후 동봉된 칼날이나 추가로 칼날을 구입하신 뒤 위의 화면과 같이 조립하면 교체가 완료됩니다. 재단 칼날의 소모품은 카피어랜드 홈페이지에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.